안녕하세요. 정열 힐링 마스터 <laughs> 노정일입니다. 이 사람 <laughs> 있잖아요. 우리 저기 동네에 슈퍼가 그 개업을 했거든요.
언니 요
개업을 해서 제가 뭐를 사놨는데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되나 고민 고민하고 있었더니 언니들이 납셨습니다.
어, 일단 과일 같아. 요건 어디?
이 칼질하는 이 언니는 지덕체를 갖춘 종부입니다. 지덕체가 뭔지 알죠? 아, 정말 못하는 게 없는 언니거든요. 이 언니가 지금 저를 전수해준다고 와가지고 지금 깍두기 잡는다고 이러거든요. 그리고 여, 옆에 있는 언니도 <laughs> 대단한 언니거든요. 두 분이 오셔가지고 지금 집이 엉망입니다.
이거 다 줄까? 어, 다, 다 넣고.
아, 갑자기 일어난 일이에요. 언니, 그, 그 가란 거 그 뭐, 뭐 들어갔지? 까라, 까나리, 멸치, 새우.
까나리 액젓. 까나리
언니 서울식으로 담다 했잖아, 지금.
어.
또, 어, 그, 저기, 마늘, 또, 저기, 생강 들어간 걸 이제 갈았어요.
요거 넣었다. 생강.
갈고, 어, 고추 넣고, <laughs> 또 실파까지 넣고, 이렇게 또 배하고 언니 사과 들어갈 거지. 그래 지금 하거든요. 근데 다만한 게 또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동치미도 언니들이 가르쳐줘가지고 제 첫 작품이에요. 거의 언니들이 해준 거지만 제가 처음으로 담은 거거든요. 사실 제가 김치를 못 담고 엄마가 맨날 해주고 사 먹고 <laughs> 사실 그래서 너무 부끄러운 일인데 뭐 이리저리 바쁘다는 핑계로. 그래서 사실 얼마 전에 한의원 갔는데 제보고 뭐라는 게 아니라 그 스트레스는 완전 육십, 그 만성 스트레스 상태고 영양 상태가 실조랍니다. 영양 실조. <laughs> 그래가지고 언니들이 이런 나나가 안 되겠다 싶은지 어, 두 분이 오셔가지고 지금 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너무 이쁘죠? 이 동치미 한상입니다. 한상. 이 언니들이 이렇게 지금 해주고 있어요. 저를. 이 이제 저 동치미는 게르마늄 이 물로 담았거든요. 게르마늄 이걸 또 선물 받아가지고 제가 지금 설치를 해놨습니다. 저는 복이 너무 많은가 봐요. 언니들도 옆에서 이렇게 나를 챙겨주고 주변에서 이렇게 챙겨주는 사람이 이렇게 많으니까 행복해 죽겠어요.
어, 근데 무가 작아서 사람들이 어,
와, 우리 딸이 얼마나 더 좋아할까요? 이걸 주면 엄마, 이 엄마가 담았다 그러면 엄마 우리 딸이 안 믿을 건데.
요거 한 개만 넣을까?
<laughs> 이제 언니들이 정말 저, 그 솜씨 있는 언니들이 오늘 가르쳐 줬기 때문에 이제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죠?
소금, 소금, 소금.
이야, 제가 제가 언니들 보세요. 분주합니다. 소금 언니, 어, 어 그거 넣으면 돼.
이거 아깝다.
어, 아깝나?
이거 먹는 게 아니고 제일 크는 거니까.
아, 그럼 언니 다른 거 할까?
어, 굵은 소금.
잠깐만 언니. 이거 언니 손 놀림 보세요. <laughs> 지금 지금 아홉 시 언니 다, 돼, 다 돼가지?
자, 자 여기 사이다를 좀 넣고 소금 좀, 소금, 굵은, 굵은 소금을 좀 넣고 눈소다를 조금 넣었어요.
응. 어, 사이다 넣을 거야? 음, 사이다 언니 저 이제 사과 왔다. 굵은 소금 넣고. 아, 그랬구나. 벌써 넣었나?
이러면 이 무에 배어들어서 단맛과 시원한 맛이 배어서 맛있어요.
어. 응, 응. 응, 응. 아,
정말 맛있겠네요.
언니, 언니보다 언니 집 거보다 내게 더 맛있겠지?
아이, 그럼. 아니, 다 갖춰가 넣으니까 우리 집에는 대충 대충 하는데.
<laughs> 아, 아니지. 언니 진짜 요리 잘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한 번씩 맨발 가면 언니가 음식 해온 것도 언니 두 분이 해온 거는 너무 맛있어요, 진짜. 손이 크고 또 종부다 보니 언니가 정말 음식을 잘하거든요.
얇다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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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울산에서 알아주는 음식 어, 요리사인데 우리 언니. 아, 언니한테 전수 받으면 내가 얼마나 잘할까니.
아이고, 감사합니다.
언니 이건 뭔데? 아, 아까 갈은 거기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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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거 새우하고 젓갈 넣어가지고 가는 거.
올해는요, 저 배추김치도 김장도 담을 거예요. 언니, 언니가 가르쳐 준대요. 아, 나 너무 행복해요.
우리가
부자가 된 것 같아요. 김치 담는 게 이런 거구나. 맨날 엄마가 지금 팔십, 어, 여든여덟인데 엄마가 담아주는 거 뭐가 되겠습니까? 이제 제가 담아가 엄마가 드려야지. 이제 제가 배워서 언니들한테 단디 배워서 엄마도 주고 딸도 주고 이렇게 할 거예요. 아, 너무 행복해요. 언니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